크리스티 경매소에서 AI 예술품 경매가 기대 이상의 수익을 거둬 화제인데요. 무려 6,500명의 예술가들이 이 행사를 격렬하게 반대해 노이즈 마케팅이 되기도 했죠. 기존 예술가들의 작품을 허락 없이 학습에 사용한 AI 모델과 사용자를 지원하는 행사가 예술의 도용을 부추긴다는 이유였는데요. 재밌는 건 이번 경매 입찰자의 무려 37%가 처음 경매에 참가한 사람들이며 48%가 MZ세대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. 새로운 수집가들이 AI 예술을 받아들일 가능성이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난 것이죠. 최고액을 받은 작품은 국내에서도 전시회를 열었던 세계적인 미디어 아티스트 레픽 아나돌의 작품이었는데요. 지구의 위성 이미지와 국제우주 정거장에서 촬영한 120만 개의 이미지를 16분짜리 AI 생성 비디오로 편집한 이 작품은 27만 7,200달러, 한화로 약 4억이 넘는 금액에 판매됐습니다. 크리스티는 이번 프로젝트는 기술과 예술의 경계를 넓히는 뛰어난 예술가들을 부각하기 위한 것이라 밝혔죠. 소더비에서는 AI 로봇이 만든 초상화가 무려 15억에 낙찰되기도 했었는데 미술 시장에 큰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는 것 같네요.